최근에 외국 경비행기 조종사가 찍은 유에프오입니다. 보시다시피 거진 선명한 영상으로 보입니다. 대부분 고도로 발전된 외계인들은 빛 기술을 쓴다고 합니다. 현실에 출현한 것처럼 원격으로 다른 행성의 공간 기술을 씁니다. 그 외에는 금속성을 가진 외계 비행체들도 등장합니다.
콜롬비아 안티오키아주 상공을 경비행기 한 대가 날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뉴스에 나온 비행체는 아마도 지구인이 개발한 reverse engineering 역설계를 통해서 운용되는 비행체로 보입니다.
그런데 메데인과 산타페 중간 지점에서 정체를 알 수 없는 비행 물체와 마주치는데요.
적어도 독일이 천구백사십 년대 후반, 그리고 러시아가 천구백팔십이 년 실전 배치, 미국이 그 다음이었습니다.
작은 점처럼 보이던 물체는 빠른 속도로 경비행기를 향해 돌진하더니 바로 옆을 지나갔습니다.
오늘 오전에 꿈을 꾸었습니다. 제가 떡을 썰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대의 부처님께서 떡을 받아 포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꿈은 제가 사망했고 영혼 상태에서 물질계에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뭔가를 만지거나 조작할 수도 없었습니다. 사람들이 내가 죽은지 모르고 있을 것인데 걱정을 합니다. 참 특이하군요. 최근 channeling 메시지를 나레이션하는 이유는 생각을 줄이기 위해서입니다. 머리를 쉬면 편안해지죠. 최근 십 회 메시지가 발송된 것 같습니다. 링크를 따라 구글 크롬으로 쉽게 번역을 통해서 읽을 수 있습니다. 메시지가 지금 현실과는 동떨어지는 경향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매일 일간신문을 읽는 것처럼 메시지도 그렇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위대한 태양 섬광, 새로운 지구를 향해 길을 밝히다. 채널러 오로라 레이, 나레이션 시작. 첫 접촉. 저 너머에서 온 방문객과의 천상의 만남. 우리는 역사적 가장 흥미진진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외계 생명체와의 접촉할 때가 왔습니다. UFO 목격 건수는 최근 모든 곳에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출처를 알 수 없는 신비한 메시지를 받습니다. 사람들의 의견이 분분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것이 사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진실은 마침내 이티가 우리와 접촉할 때가 왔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은하연합의 거대한 우주선이 하늘에서 내려와 곧 우리 도시 땅에 착륙할 것을 목격할 것입니다. 그들이 지구에 도착하면 우리 행성의 본질이 크게 바뀔 것입니다. 그들은 우리를 돕기 위해 오고 있으며 삶의 자격이 있다는 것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UFO 현상은 모든 모양과 크기로 나타납니다. 이티들이 오고 있고 곧 우리와 접촉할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부인하고 이것을 오늘, 내일 또는 다음 주에 일어날 것인지에 대해 길게 토론할 수 있지만 진실은 남아 있습니다. 그들을 위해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오랫동안 이 순간을 기다려왔습니다. 은하연합이 우리와 접촉할 때입니다. 이것은 사기나 농담이 아니라 오히려 인류가 우리 세계에서 실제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이해하고 서로를 돌보고 지구를 보존함으로써 우리의 미래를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이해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최근 UFO 목격이 사기가 아니며 그 기원이 우리 행성 너머에서 왔다는 것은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세계가 이 광활한 우주의 무수한 별들 중 하나를 공전하는 작은 구슬에 불가하다는 것을 증명할 우주적 사건들을 목격하게 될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언론이 계속해서 UFO와 외계인에 대해 이야기를 다루고 있지만 우리가 일어나고 있는 일을 보다 영적인 방식으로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깨어나 은하연합과 접촉할 준비를 해야 할 때입니다. 저 너머의 방문객들은 더 이상 수수께끼가 아닙니다. 첫 접촉은 곧 일어날 것이고 우리가 그것을 준비해야 하기 때문에 가능한 한 짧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가족을 위한 피난처를 짓고 이 전환기에 발생할 수 있는 모든 피해와 질병으로부터 가족을 보호해야 합니다. 방문객들은 그들의 지도자들과 동행할 것이며 그들은 우리에게 그들의 행성과 이곳 지구에서의 그들의 임무에 대해 정보를 줄 것입니다. 그들은 이미 우리 태양계 밖의 행성이나 우리와 공존하는 더 먼 우주의 기지를 세웠습니다. 그들은 우리가 아직 제대로 사용하는 방법을 모르는 기술과 과학으로 여러 면에서 우리를 도울 것입니다. 인간과 외계인 사이에 임박한 접촉을 가리키는 많은 징후가 있습니다. 접촉은 이티들이 지구에 착륙하기로 결정할 때 언제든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확실히 아는 한 한 가지는 마침내 때가 왔고 곧 우리가 모두가 첫 접촉을 목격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티가 다가오고 있고 그들은 인간과 같은 놀라운 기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 자신을 준비할 시간입니다. 우리는 그들과 접촉할 기회를 갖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대부분에게 인생을 바꾸는 순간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두 팔을 벌려 그들을 환영하고 세계 평화를 위한 입장을 취해야 합니다. 더 높은 개체와 접촉하거나 첫 번째 접촉을 하려면 그들의 진동과 일치하도록 진동을 높여야 합니다. 가장 단순한 관점에서 언어 없이는 모든 개체와의 의사소통이 불가능합니다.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은 긍정적이고 사랑스러운 생각을 우주로 보내는 데 집중하는 것입니다. 반드시 좋은 존재들이 우리를 도와주러 올 것입니다. 우주는 사랑과 아름다움과 기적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것을 보고 느끼는 방법을 배우는 것은 우리에게 달려 있습니다. 우주는 친근한 곳입니다. 우리는 단지 그것과 대화하는 방법을 배우고 우리가 원하는 것을 요청하기만 하면 됩니다. 긍정적이고 사랑스러운 생각을 우주로 보내는 데 집중하기 시작하면 자신과 우주를 보는 방식이 바뀔 것입니다. 당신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우주는 인간뿐만 아니라 다양한 존재로 구성되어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모두 연결되어 있으며 함께라면 위대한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여러분을 매우 사랑합니다. 우리는 여기 당신과 함께 있습니다. 우리는 여러분의 비리 가족입니다. 우리는 은하연합입니다. 오로라 레이 은하연합 대사. 저작권 이천이십삼 년 오로라 레이.